안녕하세요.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토 프로페서 킹입니다. 10월 30일 기술적 분석이 좋은 모닝브리핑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시장은 이제 중요한 그런 이슈들을 계속 지나가고 있죠. 일단은 금리 결정이 있었는데 모두가 예상했다시피 25bp 금리 인하를 했고, 다만 이제 당시에 좀 변동성이 만들어졌었던 것은 12월에 금리 인하도 보험성으로 당연히 시장이 한다라고 봤고, 또 내년 한 상반기까지도 추가로 3회 정도를 예상하고 있었는데, 그거에 대한 언급이 굉장히 불확실하게 혹은 동결될 수도 있다라는 뉘앙스를 이야기하면서 미 국채금리가 좀 반등을 했죠. 간만에 다시 4%대를 훌쩍 뛰어넘어 가지고 올라오고 있는데, 어찌되었거나 그런 이야기, 또 이제 뭐 중립금리에 접근하고 있다라는 뭐 그런 이야기들이 시장의 흐름을 좀 변동성을 만들었는데, 다만 여전히 지금 엔비디아를 필두로 해가지고 강력한 AI 반도체 트레이딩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뭐 그렇게 하락이 오진 않았다라는 거. 지금 상승에 있어서는 어찌되었거나 엔비디아가 큰 축을 좀 형성하고 있고, 이미 나스닥 100으로 봤을 때는 전체 비중의 거의 15%가 넘어가는 5조 달러 이상의 시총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엔비디아가 3%만 움직여도 나스닥 100으로 봤을 때는 한 0.75? 뭐 이렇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엔비디아에 따라서 시장이 좀 좌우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렇다 보니까 어제도 하락 종목들이 훨씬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혼조세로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반등 흐름으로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아마 이제 오늘 이제 우리 시간으로 점심쯤에 미중 정상회담이 이제 성사가 되는데, 거기에서 이제 진짜로 트럼프 대통령이 이야기했었던 블랙웰 칩에 대한 어떤 판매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승인, 이것들이 이루어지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좀 분기점이 되지 않을까. 만약에 그게 그냥 공연불로 끝나게 된다라 그러면 엔비디아도 다시 좀 되밀리는 혹은 매물을 맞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 그게 진짜 어떤 계기를 만든다라고 그러면 정말 추가 상승의 어떤 길도 열려있지 않은가라고 보고 있고, 다만 이제 현실적으로 보게 되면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아랍에미레이트 같은 경우에도 그쵸? 최우방까지는 아니지만 이 중국으로 흘러들어갈 것을 좀 염려해가지고 이제 통제하는 국가 중에 하나인데, 분명히 그때 순방 때 판매가 된다라고 했는데 아직까지도 승인이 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봤을 때는 중국이라고 해서 막 신속하게 뭔가 이루어질 거라고 보이진 않는데, 시장이 워낙 기대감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이런 흐름들이 나온다라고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장 마감하고서 이제 메타, MS, 그 다음에 구글이 실적 발표했는데 그러니까 너무나 당연하게도 다들 실적 상회의 서프라이즈를 만들었어요. 다만 이제 메타 같은 경우에는 세금 이슈로 좀 밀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구글 같은 경우에는 제미나이가 이제 사용자가 계속 급증한다라는 이야기 때문에 신고가를 또다시 갱신하는 모습. 다만 제가 봤을 때는 MS가 그 영향으로 상대적으로 모든 게 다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더 밀리는 게 아닐까 싶은데, 어찌되었거나 중요한 거는 이 미중 정상회담을 기점으로 정말 기대했던 것 이상의 어떤 소식이 나오는지 아니면 나오는 게 전부거나 아니면 그거에 못 미치는지에 따라서 시장의 분위기가 좀 움직이지 않을까. 더군다나 기대감으로만도 지금 추가적으로 최소 한 7% 이 정도를 올라왔기 때문에 아마 이것들이 확정이 된다라고 그러면 매부를 한번 맞을지 뭐 이 정도를 보시면 되겠다. 그리고 한국 시장으로 오게 되면 한미 무역 협상이 이제 어느 정도 타결된 것으로 보이죠. 어느 정도 세부 내용도 좀 나오고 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시간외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잘했다 못했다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시장의 반응이 아직까지 세력들이 고점을 형성해 놓지 않았기 때문에 말 그대로 불꽃놀이가 시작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가 고점을 예단할 필요는 전혀 없다라고 보고 있고, 우리가 매도를 들어갈 때는 반드시 증거가, 그러니까 명확한 증거가 나와야 된다. 여전히 주도주들 사이에서 순환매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고점을 쉽게 예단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꾸 이제 어떤 이슈에 대해서 평가하려고 하는데 평가하는 것에 대한 어떤 가치보다는 내가 보이는 것에 조금 더 집중하는 것이 낫다. 이렇게 판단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선물 30분 흐름인데 어제 이제 파월 의장이 나와서 이야기하면서 12월에 금리 동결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밀렸지만 30분에 120평을 결국 깨지 못하고서 다시 반등하는 모습이고, 3분 흐름으로 보면 뭐 이런 모습이었거든요. 이렇게 하락했지만 결국은 최근에 여전히 뭡니까? 악재는 그냥 잠깐 스쳐가는 그런 이슈이고 호재만 계속 만발하기 때문에 반등을 했고, 그다음에 실적 발표에 따라서 구글이 처음 나오면서 이렇게 반등을 했지만 이후에 이제 MS나 메타가 좋지 않으면서 다시 이 아래로 밀려있다. 전반적으로 계속 이야기 드리지만 종목들이 신고가 구간에서 굉장히 고valuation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서프라이즈로는 웬만해서는 오르지 않고, 예를 들어서 구글처럼 확실하게 뭐 예를 들어서 제미나이가 지금 사용자가 급증해서 뭐 6조 활성 사용자가 6.5억 명 이렇게 막 넘어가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야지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인지하시면 될 것 같고, 미국 시장은 다른 거 없이 여전히 매우 강력한 AI 반도체 트레이딩이 일어나면서 엔비디아가 시가총액 5조 달러를 넘어가고, 그 다음에 브로드컴, 그 다음에 AMD 이런 종목들만 오른 것만으로 쳐도 시장이 굉장히 상승 탄력을 받고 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얘네들이 조금만 조정받아도 시장이 또 크게 흔들릴 가능성이 있다. 이 정도로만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국 시장은 어제도 이야기 드렸죠. 이거 뭐 4,000종 깬다라고 해가지고 조정 오겠다, 고점이다 이렇게 예단할 필요 없다라고 이야기 드렸고, 어떤 호재가 있다 없다 그런 개념보다는 계속, 그쵸? 시장의 세력들이 정책적으로 밀고 가는, 그러니까 지수를 계속 컨트롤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것들 예단할 필요 없이 그냥 보이는 대로 판단하는 것이 제 관점에서는 가장 좋다라고 보고 있고, 이제는 이 갭의 개수를 셀 필요도 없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지수에서 이렇게 만드는 건 저는 처음 봅니다. 시장에 짧지 않은 시간 동안 꽤 오랫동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종목에서도 저렇게 잘 안 만드는데 지수에서 저 정도 만든다라는 것은 완벽하게 의도적이다 라고 볼 수 있고, 다만 너무 지수에 몰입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것이 주도주들의 노름인 거지. 그쵸? 우리가 코스닥만 보더라도 전혀 그러한 흐름들이 아니죠. 코스닥 주봉만 살펴보더라도 이전에 이 구간에 택도 없이 지금 모자라고 있기 때문에 너무 저런데 매몰돼 가지고 위축될 필요 없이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한다. 뭐 예를 들어서 지수 떨어진다고 해서 내 거 떨어지면 안심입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거 위주로 계속해 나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지난번에 어제도 공지드렸던 것처럼 일요일날 시간 되시면 저녁 9시에 유튜브 라이브 방송이 있으니까 그때 또 찾아뵙도록 하겠고, 저는 쇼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